네, 핫한 뷰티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 뷰티템 PMI 시간.
와.
네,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 MC분들의 파우치 속 시크릿한 뷰티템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우리 MC분들의
우리 MC분들이 또 이걸 공개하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다는데 그 와중에 지금 계속 혼자 실룩실룩 움찔움찔 실룩실룩.
솔비 씨가 아까부터 눈썹이 엄청 올라가.
요즘 약간 이 소개하고 공개하는 맛에 또 사는 것 같아요.
예, 예, 새로운 재미에 좀 빠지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터질 것 같아요.
솔빈 씨의 파우치를 가장 먼저.
되게 많이 들었다.
덜어 다녀요.
베개 아니죠, 이거?
너무 많아서. 아, 들켰다. <laughs> 그 정도로 진짜 많아요. 아, 시크릿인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알겠습니다.
네.
빠지면 안 되는 짜잔! 쿠션 팩트인데요.
오.
제가 이 아이를 되게 되게 애정하는 이유는
네.
네.
이게 컨실러 팩트라고 불릴 정도로 컨실러가 되게 필요가 없어요.
아, 커버력이 좋다는 거죠?
네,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러네.
확실히 커버가 된 게 보이지 않아요?
많이
네.
네.
커버되는데요?
핑크빛.
완전.
이게 안에 또 진주 파우더가 들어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피부 결을 되게 고르게 정돈을 해줘요.
네.
오.
광도 나면서 보송보송한 피부를 표현해주고 또 쿠션 팩트에서 제일 중요한 게 겉은 보송하되 속은 촉촉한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게 진짜 촉촉해요.
그쵸.
제가 건조한 피부여가지고
굉장히 에어쿠션 저거 탐나는데?
애정합니다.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아니, 톤이 나랑 맞을 것 같아서.
되게 <laughs> 마사지 하면서 두들긴다.
<laughs> 원래 이렇게 촥촥 발라줘야 돼. 톤 이거 나랑 맞는 것 같아.
잘 맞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고맙습니다, 솔빈 씨.
이거는 다 되잖아.
아, 좋습니다.
서로 괜찮은 거잖아.
다음 제품이 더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네.
아, 오늘 제 파우치 털리는 날이군요.
빨리 공개해주세요.
다음 거, 다음 거,
솔빈 씨, 다음 거.
네.
다음.
네, 이제 솔빈 씨가 이제 처음으로 공개해 주실 신박템 무엇인가요?
아, 네, 제가 다음에 준비할 거는요.
네, 아, 처음으로 이제 공개를 하는데 기대되네요.
네. 아, 기대되시죠, 여러분?
네.
기대된다.
기대돼요, 기대돼요.
네, 다음에 준비할 거는요.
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어렵게 구해온 거예요.
오.
이게 아직 출시 전 제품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어떻게 가져왔어요?
어머, 어머나.
승무원분들에게 수소문, 수소문, 수소문 해가지고 힘들게 구해왔고 이게 출시 전 제품이어가지고.
비밀이에요?
비밀인데, 아, 시크릿 뷰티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신기한 제품이네요.
아, 진짜 시크릿해요.
이게 뭐야?
네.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수소문, 수소문해서 가져왔다 그랬잖아요.
네네.
바로 수소수 미스트예요.
아, 수소수 미스트인 거예요?
아, 개그였구나. 아.
야.
이게 그냥 물을 넣고 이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우와!
가습기처럼 나와요.
우와.
가습기인데 완전?
오, 차가워, 차가워.
돼요, 돼요?
우와.
네.
우와.
여기 보이시죠? 뽀글뽀글거리는 거.
네네.
네네네.
이게 수소수가 지금 발생하는 거거든요.
오.
대박이죠? 이 템이에요.
네.
여러분 팡팡 쓰셔도 돼요, 이거.
<laughs>
반영구적이에요, 이게. 그래서 좋은 친구인 거.
그냥 물이구나.
네.
물을 그냥 부어서 계속 쓸 수 있는 거구나.
네네.
그럼 그 필터가 계속 수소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양.
맞아요.
우와, 진짜 좋다, 저거는.
오. 우와, 저거
진짜 좋죠.
저 한번 써볼래요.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게
위험한데? <laughs>
그러니까 위험하다.
야, 저기다 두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주세요.
나도 모르게 반말이 나왔어. 나도 모르게. 야, 이랬어. 연기가 계속 나는데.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안에 연기 뭐야.
아, 기가 막힌데요? 아, 한번 써보시겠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수소수라고 말씀하셨는데 일반 미스터랑 수소수 미스터랑 뭐가 달라요?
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 딱 좋죠. 이게 수소수가 되게 좋은 게 아마 이런 경험 다 있잖아요. 미스트를 사는 이유가 되게 건조해서 사는 이유잖아요.
네.
근데 뿌리면 다시 건조해져요.
맞아요.
더 건조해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입자가 되게 작아요. 그래서 안까지 촉촉하게 침투해요, 얘가. 그래서 건조해질 일이 전혀 없어요.
음. 어.
요게 모공 속 노폐물 제거까지 된다고 해서 미세먼지가 많은 요즘에도 정말 실용적인 아이죠.
음. 아, 기가 막히다.
오. 그럼 혹시 일반 미스트랑 이 수소수 미스트랑 얼마나 분사력이 다른지 한번. 이건 진짜 가습기 같아서 엄청 고와서.
우와. 이게 물이라서 안 아까우니까 계속 하면 되겠다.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좋다.
팡팡 써도 돼요.
어.
아주.
또 보여주세요.
또 보여주세요.
아, 이거는 언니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뭘까?
뭐지?
자, 얼굴의 하이라이트인 바로 립 제품인데요.
하이라이트. 아, 립 너무 좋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내 눈, 내 눈.
뭐, 왜 눈 터뜨리고 계세요, 왜?
내 눈.
<laughs>
봉찬 씨 언니들 거 되게 좋아해.
언니 그거 한번 봐봐요.
제가 아주 탐날 만한 거 가져왔어요.
어.
제가 입술이 잘 트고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입을 잘못 바르면 각질이 부각되거나 약간 틀어져요. 근데 이 친구는 약간 벨벳 텍스처여가지고 촥 아주 촥 팍 부드럽게 말려요.
각질 부각 안 되고 부드럽게.
네.
아.
색깔 되게 예쁘다. 발색 엄청 잘 되네요.
오.
입술에 바르니까 너무 예쁘다.
예뻐요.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오.
재질 완전 벨벳 재질이야. 아, 예뻐.
아.
어때요?
어.
아, 너무 예쁘다.
어.
잘 어울린다.
예쁘다, 예쁘다. 잘 어울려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광고를 노렸어요.
강렬한 색깔. 놓치지 않을 거야.
너무 예쁘다.
제가 또
네.
이건 뺏기지 않기 위해
또 설마. 네.
아, 아유, 뭘 또 그런 걸 다. 아유.
오, 진짜 준비했어.
뭐야, 뭐야, 뭐야.
언니들 거를
우와.
언니, 와.
이거 언니 거.
와.
우와.
더 있거든요.
아, 그럼 저희도 한 번씩 발라볼까요?
와. 그럴까요?
오.
네.
부럽다.
되게 발림성 좋죠? 어때요?
좋아요. 너 잘 어울려.
잘 어울린다.
저는 코랄 색깔을 발라봤어요.
오. 오.
예쁘다.
오.
예뻐, 예뻐.
지금 옷에 또 우연찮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머. 네, 이거랑 잘 어울려요.
맞아요.
음.
위에 포인트랑.
그럼 이어서 제가 한번 파우치를 공개해볼게요.
와!
<laughs>
와, 달달.
일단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응.
오! 아!
힌트?
립?
뭐예요?
마스카라인데요.
마스카라.
이 회사 제품의 마스카라 너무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유명하죠?
근데 이번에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바로 get했거든요.
그거.
오.
<laughs> 여기
보여주세요.
인싸시네요.
너무 좋아진 게 엄청 얇죠?
와, 진짜 얇아.
극세모, 극세모요.
이거 좋아요. 얇은 거.
너무 좋죠?
진짜 좋아.
네.
근데 대부분 이게 얇게 발리면 컬링이라든지 지속력이 떨어지는데 여기 건 컬링도 좋고 지속력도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브러쉬가 굉장히 얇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언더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 뭐 앞쪽, 뒤쪽 뭐 놓치지 않고 다 바를 수 있어서 이게 초보이신 분들, 마스카라 처음에 바르시는 분들은 되게 어떻게 발라야 될지 좀 어려워하시잖아요. 근데 초보이신 분들도 되게 좀 바르기 쉽게 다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죠.
네.
선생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우리 민규.
우리 민규 씨가 저를 전적으로 한번 믿어보시겠습니까?
네. 저희 달링TV로 이어진 인연 제가 한번
<laughs> 한번 그럼 우리 민규 씨의 눈썹을 살짝 빌려볼까요?
네.
민규 씨와 함께 제가 직접 마스카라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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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눈 같아.
오.
오.
진짜 인형 같아요. 지금 딱 경직돼 있는 게.
미동이 없어요.
밀랍 인형.
세상에, 세상에 예쁘게 발린다, 세상에. 너무 예뻐. 옆에서 봤는데 너무 예뻐.
오!
왜?
달라졌어.
오!
한 턴만 했어요?
오! 너무 얇게 잘 발리지 않았어요?
되게 잘 발렸다.
뭉치는 거 하나도 없이?
오, 되게 섬세해.
눈이 좀 커진 것 같아요.
효림 씨 뭐 하세요?
정말.
아, 저 민규 씨 거 보고, 민규 씨 보고 하나 샀어요.
<laughs>
아, 이 브라운은 언더에도 좋네요.
브라운이라서 이것도 컬러감이 또 다르거든요. 훨씬 자연스럽고.
저 좀 기다렸습니다.
저 원래 평소에 약간 투명 메이크업
벨벳.
벨벳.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거의 뭐 메이크업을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두껍죠?
네, 근데 이제 <laughs>
<laughs> 묵직하네요.
아, 저도 이거 하면서 이것저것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더 많아진 거거든요. 근데 정말 이 섀도우 저희 최애 여자들 보면
최애 컬러 다
맞아요.
쓰는 컬러들만 딱 모아놨잖아요.
모아놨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브러쉬까지 들고 다니면서 쓰는데 네, 좀 많이 썼어요.
아니, 벌써 쓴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 네.
브러쉬 왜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이 펄이 진짜 너무 예뻐요.
브러쉬 예쁘다.
제가 언더에도 지금 하고 왔는데 네, 그 펄 입자가 너무 두꺼우면 조금 이렇게 좀 싸구려 제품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근데 펄감도 확실히 있으면서도 뭉치지 않게 싹 잘 발리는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제가 눈두덩이 살이 많은데 그래서 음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반짝반짝 빛난다. 맞아요. 약간 뭉치고. 네. 너무 예뻐, 진짜.
근데 이렇게 단계별로 잘 바르면 되게 눈이 깊어 보이고 좋아요. 그리고 립 제품을 되게 저는 좋아해서 이 컬러를 제가 봄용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쁘다.
네, 원래는 좀 누디한 컬러 좋아하는데 제가 좀 코랄코랄하게 좀 바꿔보려고 준비를 했고요.
저는 효민 씨 파우치도 너무 궁금해요.
맞아요.
저는 사실
많이 준비하신 것
살짝 봤는데 엄청 커, 파우치가.
짠! 아이고, 뒤에
이거 클러치 아니라고?
엄청 커. 거의 가방 백 수준이죠.
가방 안에 가방이 가방 안에.
네, 저는 비장의 무기예요.
와. 아, 이거 제일 궁금했어요.
아, 이게 뭐냐면요. 짜자잔, 짠! 오! 짠! 짠!
바로 셀카 조명입니다.
휴대용 조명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차 안에서 그리고 셀카 찍을 때 사용을 하는 건데 보세요. 더 신기한 거. 짠!
아, 찍는 거구나.
네, 짱이죠? 이거는 조명, 집게 조명이에요.
아, 그러면은 진짜 인별에 올리시는 게 다 이걸 사용해서.
네, 다 얘 덕분에.
아,
대박.
이따가 우리 이걸로 한번 찍어볼까요?
네, 찍어.
네, 재밌죠? 이거 차 안에서 진짜 좋아요.
아니, 언니 어떤 필터 쓰시나 했어요, 인스타 보고. 너무 사진 잘 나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이것을 씁니다.
아, 뭔가 이렇게 다들 열심히 준비해 오셨는데 저도 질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도 파우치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하나를 챙겨왔습니다.
네. 정화 씨 큰 거. 여태 가져가신 게 많아서 너무 기대돼요.
아, 이것도 보여드리고 다시 가져갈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바로 선크림입니다.
선크림 진짜 중요하죠.
정말 저는 원래 화장을 평소에 안 하는데 다른 건 몰라도 선크림은 꼭 발라야 되잖아요.
맞아요. 피부 노화랑 색소 침착이 다 이 자외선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야외 운동할 때 귀찮으니까 막 안 바르고 했더니 기미가 막 올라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딴 건 몰라도 선크림만은 꼭 챙겨서 발라요. 네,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선크림은 그럼 다른 선크림과 좀 차별화되는 게 있나요?
일단 저는 이렇게 선크림 바를 때 하얗게 뜨고 막 이게 네, 끈적끈적하고 그런 걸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현상. 네.
근데 일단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고요.
진짜요?
네. 그리고 되게 찐득찐득하고 뻑뻑하잖아요, 바르면.
네.
근데 그런 느낌도 없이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립니다. 그럼 제가 한번 손등에 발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하다. 오, 담뿍 발랐는데.
역시 듬뿍듬뿍.
진짜 부드러워요.
오, 하네.
이게 이렇게 원래 끈적끈적한 것도 없고, 네.
맞아.
나는
이렇게 부드러워요, 되게. 보시면은.
약간 수분크림 같아요.
진짜로.
오.
응.
좀만 더 줘요.
궁금하다.
그리고 이게 거의 뭐 많이 안 발랐는데 벌써 이제 하얀 게 많이 없어졌죠?
네.
오, 그러네?
네, 진짜로.
광이 나네요.
근데 진짜로 엄청 부드럽고.
대부분 선크림 막 이렇게 하면은 그 백탁 현상 때문에 그거 없어질 때까지 엄청 계속 발라야 되잖아요.
맞아.
엄청 문질러야 돼요.
<laughs>
저거 처음 바를 때부터 약간 수분크림 바르는 것처럼 보였어요.
맞아. 그리고 하나도 안 아까워요.
네, 엄청 부드러워요.
저도 발라보고 싶어요.
오늘 PMI 코너에서는 뷰티룸 MC분들의 파우치 속에 있는 시크릿 뷰티템들을 살펴봤는데요.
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핫한 뷰티템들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지만 앞으로도 신박하고 핫한 아이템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도 PMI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해주세요.